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twenty-seventh of March twenty twenty-two, Sunday, now two ten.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육만 오천 원 일 점 사구 퍼센트 떨어졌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영 점 칠칠 퍼센트 떨어졌고요. 금요일 날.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제약은 영 점 삼이 퍼센트 올랐는데, 최근 소식은 이제 주주총회가 열렸는가 봐요. 근데 이제 서정진 명예회장이 깜짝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명예회장으로서 대주주로서 최근 주가 하락이 너무너무 죄송하다. 그러면서 실적을 통해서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그 바람대로 꼭 좀 됐으면 좋겠고요. 어, 기우성 대표이사는 셀트리온, 음, 앞으로 주가가 회복될 때까지 최저임금만 받겠다고 했는데, 뭐 이분들이야 뭐 최저임금만 받아도 뭐 충분하겠지만, 어쨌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시고, 셀트리온 정말 주식이 최근에 여러 악재, 이번에 블록딜은 생각지도 못한 악재였는데 그것까지 터져 나오면서 정말 어, 뭐 사실 그 마지막 이슈는 그렇게 큰 거는 아니었지만 여러 펀치 맞아서 막 셀트리온 주주들 흔들리고 있는 상태, 상황에서 마지막 뭐 살짝 나온 잽에 그냥 다리가 휘청거리는 그런 상황인데요. 음, 어찌됐든 실망시킨 것만큼 꼭 올라서 보답을 해드렸으면 하-, 어, 주주들한테 그런 바람이고요. 어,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셀트리온하고 그다음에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앞으로 주도해 나갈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어, 제약 시장에 특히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한국과 미국, 스위스 세 나라가 좀 주도해 나갈 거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어, 뭐 오미크론 때문에 요즘 연일 뭐 스텔스 오미크론까지 나오고요. 어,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힘든 상황인데, 음, 여러분들, 어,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어, 주가 현재 주가가 좋으면서 미래 성장 동력도 좋은, 어, 그런 주식들 꼭 발굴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도 부지런히 소개를 소-, 시켜드리고요. 어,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거기에 부합하는데도 참 이렇게, 음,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이렇게 휘둘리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생각이 있는데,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좋은 주식도 시간을 기다려야만 하는 때가 있고, 어, 이제, 어, 슬슬 그 기다림의 시간에 빛을 발할 타이밍이 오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힘을 내고 기다려 보시죠. 어, 반드시 회복될 거라고, 어, 믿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